오늘은 화요일. 시아가 감기에 걸렸어요. 예쁘다. 지금 얼굴 안 나오니까 해줘.
화이팅!
<laughs> 어떡해.
또 창업하다가 온 친구여가지고.
지금은 퇴근했고, 어, 이따 일곱 시에 예진이를 보기로 해서 세 시간이 비는데, 일단 헌혈을 하러 갈 겁니다. 안 한 지 오래돼서. 그리고 홍대 쇼핑하던지 학교 가던지 하려고요. 음, 제가 기도회 하고 예진이 만나러 가는 길에 목말라서 편의점 갔는데 이게 있는 거예요. 밀키스 딸기 바나나 맛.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그 감기약? 어릴 때 먹던 감기약 가루맛. 호기심에 사봤는데 다신 안 먹을 맛입니다. 여러분 굳이 안 먹어도 돼요. 여기가 예쁘다. 오. 잘라주세요.
아, 영상 찍는 거야?
어. 유튜브에 넣을 거야.
기다리고 있어. 우와, 언니 유튜브에?
아, 나 유튜브에.
진짜로? 헐.
그, 그 선교 갔다 온 영상 올리고, 어.
진짜? 너 여러 분야가 있는데.
응.
아니, 어제 우리 학교도 한강 갔었거든, 어제.
어디로 갔어?
몰라.
게임 안 한 적 없어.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어제 게임을
뭐해? 우와.
지하 일 층입니다.
오늘은 무슨 요일?
목요일.
목요일, 수요일인데. 오늘 채아는 뭐 해요?
음,
이 휴지 챙겼어? 언니한테 한마디?
화이팅.
화이팅 말고.
음, 돈 많이 벌어서 맛있는 거 사지.
<laughs> 채아 뭐 맛있는 거 뭐?
몰라.
언니가 뭐 많이 사줬으면 좋겠어?
음, 엄마, 아빠.
응. 엄마 아빠 뭐?
엄마, 아빠 거.
엄마 아빠 거? 채아 거는?
감사.
어, 이거. <laughs>
시원하다.
야, 아까 우주 가는 줄 알았어. <laughs> 어, 진짜로. 준비됐어? 갈게요.
중간에 그
아니야?
마소서
처음에는 한마디 한 번씩만.
시간 말고요? 네.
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. 주의 말씀 앞에서 주의 말씀 앞에서 당신은 참된 예배자 그토록 찾으시던 하나님의 기쁨 주의 말씀 앞에서 박수치면서 기쁘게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.
다, 다시.
Later.
젠 순장님 오크방 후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Tomorrow.
지금은 구월 육일 금요일 아침입니다. 어제 채플 끝나고 양방에서 자고 지금 일곱 시인데 여덟 시 하열사 예배 가고 있습니다. 한 시간이나 일찍 눈이 떠져가지고 어제 두 시까지 신지 언니랑 수아랑 수다를 떨었는데 아, 얘기만으로도 나에게 힐링을 주는 두 순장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사랑합니다. 그리고 그래서 안 피곤한가? 하여튼 여기는 상수고요. 여기서 회사까지 걸어서 이십 분밖에 안 걸려요.
Wow.
그래서 일찍 가서 브래들리를 도와주려고 합니다. 화이팅!
Oh no!
아, 근데 쫙 찬다.
그 보, 보안 때문에 어, 그걸 못 찾아가.
불법 도박 뭐 이런 것도 하고
몰라.
디펙 그거
젊은 사람이네. 아, 이거 멍청한 먹어야
어, 이거 어떻게 하지?
될 것 같아?
잠깐 불을 켜봐봐. 이쪽에 불을 켜봐.
성준영 씨의 인생 소원.
잠깐 이거 한번 봐야 되는 거 아니야?
어떡하냐.
어떻게 자르는지?
그래, 찾아봐라, 동영상.
아, <laughs> 두리안 자르는 방법?
어, 손 조심해.
음.
진짜 안 돼.
아빠 기다려.
되는 걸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?
그냥 이렇게 나와. 세워야지.
어, 냄새.
응?
냄새, 냄새.
잘 보고 잘라.
냄새. 이 냄새잖아.
아.
어디, 어디, 어디?
괜찮은데? 이, 이 냄새는 먹을만해. 엄마 맡아봐.
아유, 아유.
어?
진짜, 진짜
왜 엄마도 싫어?
응, 안
응.
이상한 냄새나.
쑥 들어가, 쑥 들어가.
맞아?
어떻게 해? 망치로 하는 거 아닐까?
아니, 칼로 큰 칼 있지, 큰 거.
모르는데 잘 들질 않아, 손이. 어.
된다, 된다.
다, 다, 다 작살나는 거 아니야?
할 수 없다. 그냥 반 잘라도, 어, 그냥 해야지 뭐.
그래. 사, 살아남은 게 있겠지.
그냥 반으로 잘라주고
근데 어떻게 몰라. 더 해야 될 것 같은데?
작살내.
응, 반이 아니야.
익은 거야, 근데? 익긴?
어, 됐지?
맛이 없으면 어떡해? 어.
냄새는 익은 것 같은데.
그래. 당근 해야지.
완전 싱싱한 것 같아.
지우개 맛.
그러네.
할머니 잘라버려.
그래도 안 돼.
아,
응?
아니?
엥?
이 안에 있는 거야.
아, 제일 잘라, 잘 자른 거네, 잘 자른 거네.
이 안에.
우와.
저를 따라서.
아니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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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
이 안에 해야
우와.
잠깐만, 잠깐만.
동그라미.
그래야 이제 저기가 나온다.
우와.
장갑 끼고.
엄청 따가워.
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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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하나만 집어. 어.